합니다, 합니다, 합니다. 자, 이번 일 번, 일 번 문제.
아니, 틀릴 수도 있어.
잘 보시오.
다 맞은 새끼가.
잘 보시오, 잘 보시오. 자, 그림은 산화구리 이. 어, 그리고 꽃가루, 숯가루. 혼합해서 이제 가열한 실험이고. 해봤자 저것이 뭐냐면 구리랑 그리고 산화구리, 씨오. 씨오랑 그리고 이제 플러스 C 만나는 거야. 그죠? 반응 어떻게 돼? 반응. 산소 일로 넘, 넘어간다. 넘어갑니다. 넘어가서 얘는 씨오. C가 안 나오나? 씨오랑 플러스 씨오투 나옵니다. 개수 마시면 개수는 둘둘 하면 돼. 둘, 둘둘 시키면 돼. 개수는 둘 하나 둘 하나 하면 되고. 화학 반응식 딱히 없죠. 그래서 보면은, 자, 보면 어, 색깔 뭐니? 색깔.
검은색.
어, 검은색. 너 색깔 뭐니?
붉은색.
어, 붉은색. 빨간 거. 어, 해주면 돼요. 그래서 검은색 붉게 변한다. 그 의미야 이게. 그래서 이름도 중요하지만 그 색깔 변화도 좀 잘 봐야 돼. 색깔 변화 잘 봐야 돼요. 이런 모습입니다. 다음에 잘 보이는 시험관 보면은, 자, 시험관 삐딱하다. 왜 삐딱하다고? 어, 씨오투 나가라고. 됐나? 씨오투가 무거운 기체니까 잘 흘러가라고. 삐딱하게 하는 거. 네? 그 다음에 씨오투랑 석회수 어떻게 돼? 이거 어떻게 돼? 어, 뿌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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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 뿌뿌. 그죠? 이해가나? 그래서 씨오투 확인하는 거 어떻게 한다고? 석회수 어, 통과시켜. 뿌옇게 흐려져. 그 친구가 앙금 반응이야. 그래서 문제 첫 번째 기억. 산화구리 투는 환원데 산소가 나가면 뭐야?
맞아요.
어, 얘는 환원. 환원. 산화. 산화 누구? 산화 누구야? 산화. 산화 누구니?
산소, 산소.
어, C가 씨오투로 산화. 오케이? 산화. 산화. 이거 자기 겁니다. 또 눈치껏. 산소가 나갔다? 뭐야? 환원. 산소를 얻었다 뭐야? 환, 산화. 그러면 돼. 눈치껏. 그래서 보면은 산화 그리투 환원 맞고. 두 번째, 자, 이산화탄소 발생 맞죠? 씨오투 맞아요. 이거 반응식 못 쓰면은 좀 약간 힘들어 이게. 세 번째, 숯가루의 질량 점점 감소하냐? 숯가루인데 어떻게 돼? 산소 붙지? 어떻게 돼? 더 증가한다. 나? 땡 틀린 거. 한번 기억나요?
응?
어, 뭐야, 뭐야, 틀렸어?
아니, 맞아요.
응? 다 선생님이 아까 오 분 하셨으니까.
어? 잠깐만.
감소하는 거 맞는 거 아니에요?
감소하는 거 맞죠?
어, 감소, 감소, 감소. 숯가루 질량.
씨오투에서 어? 나 틀려, 나 틀렸어?
숯가루? 숯가루?
일 번에?
어, 뭐지? 문제 잘 봤나?
숯가루라서 안, 안
아, 숯가루인가?
숯가루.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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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구리가루가 질량이 더.
어, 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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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여기 문제 잘 보자. 얘는 이제 합죠. 고체.
네.
그 뭐야? 기체, 기체입니다. 그래서 고체, 아, 기체로 바뀌는 거, 나가는 거. 나가니까 그 숯가루 질량도 더 감소합니다.
아, 고체에서 기체가 되면서 질량이 감소하는 거.
맞는 거. 어, 기체가 나오면서 이제 빨리 나가. 빨리 나간다.
아, 빠져나가네.
어, 빨리 나가니까 이제 빨리 나, 나가니까. 잘 봤다. 그래서 상태가 고체고 상태가 기체니까 기체 빨리 나가는 거. 기체가 나가니까 그만큼 이제 질량도 감소하는 거.
네.
이게 가나?
네.
숫가루 탄소인데 산소가 달라붙어. 달라붙어서 뭐가 돼? 씨오투가 돼. 너 상태가 뭔데?
네.
기체야. 이거 저 어떻게 돼? 빠져나간다.
아, 쌤, 그럼 숟가루가 그 질량이 감소하는 거.
어, 감소, 감소. 어, 감소, 감소.
아, 아 그래서 감소구나.
어.
네.
오케이. 자, 또 몇 번?
삼 번이요.
삼 번, 삼 번.
쌤, 왜 삼 번에 답 혹시 일 번.
우리의
일 번?
넘버 원.
응.
우리의 소원은 삼 번.
이것이 왜 틀리냐고.
자입니다.
이름이잖아.
자, 어, 다음 무색의 질산 수용액에 구리선 넣었을 때 그때 모습인데 갑니다.
아니네. 아닌데 이거.
자, 일단 질산은 에이지엔오쓰리 책이 딱히 확실히 없죠? 그러니까 좀 잘 나온 거니까 이름 좀 기억해. 이거 화학식 기억해. 어, 에이지엔오쓰리 앙금 대안돼.
에이지엔오. 네?
앙금
방금 안 돼요.
안 돼요.
안, 안 되니까 어떻게 이온 나와야 돼? 이온 어떻게 돼? 얘는 어, 에이지 플러스랑 그리고 엔오쓰리 마이너스.
엔오 마이너스.
얘 이름은 은 이온이고 얘 이름은 어, 질산 이온.
은이온.
오케이?
네.
우리가 이제 다음에 보면 우리가 산염기 또 하거든. 수업할 때 보면 또, 또 나와 이게. 질산, 그러니까 질소, 산소, 질산 이온. 오케이? 외워. 아십니까? 우리가 보면 이제 화학 파트에서 보면은 그 학년도 더 올라갈수록 또 새로운 내용 배우는데 새로운 물질을 안 배운다. 이런 물질 똑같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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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오고 하는, 하는 모습인데 처음 할 때 그때 안 외우면은 계속 안 외워. 그럼 뭐, 뭐 어떻게 돼? 뭐 이해가 안 가 나중에. 마치 뭐 너네 그 영어 단어 외울래 안 외울래? 외워야 돼. 영어 단어 못 외우면 어떻게 돼? 문장 해석, 어, 좀 문장 해석이 좀 힘들어 이게. 다 똑같은 거예요. 됐나? 다 똑같이 얘도 이제 좀 더 기억하면 돼. 근데 영어 단어 경우는 매번마다 이거 늘 새로운 거 나오죠? 얘는 안 해. 똑같은 거 또 나온다 계속. 이거 처음 언제부터 나오냐면 중이 때부터 나와. 중이 때부터. 그래서 잘 보면 중이 때부터 나온 것이 거의 대부분이야. 대부분 그때 계속 안 외우고 계속 안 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지금부터 해야 돼. 외워야 돼. 할 수 있다. 파이팅. 그렇죠? 갑니다. 자, 일단 구리선, 구리, 그렇죠? 구리다. 자, 여기서는 두 개가 반응하는 그것이 뭐냐면 그 구리 씨유, 씨유랑 누구 에이지 반응한다. 자, 노래 시작.
칼카나마 아라철 어 니주납 수소 구순 백금
이죠? 구선
그럼 두 가지 비교하면 반성 누가 더 커?
쿠
큐
처음에 상태가 뭐야? 어, 그거 고체.
고체 이온
너 상태가 뭐니? 이온.
플러스
그럼 반응해 안 해?
해요.
하지.
에어 큐 플러스
누가 어떻게 돼? 씨유가? 어, 씨유.
씨유가
이 불. 나? 그래서 구리 몇 조?
이 이종은
이조.
몰라야 돼요.
아니던데.
아, 근데 제가 한번 어쩌다 찾아봤는데 일 쪽이던데.
아, 십일 종이다. 십일 조.
아, 십일 쪽이에요?
아, 십일 조.
우리가 안 배워. 안 배우니까 우리 그것은 그냥 이온되는 모습 그냥 외우면 돼.
아, 그렇구나.
이온되는 모습은 해봤자 뭐 이거 뭐 아까 그렇구나 뭐 해주면 돼.
네.
그죠?
네.
어, 두 개의 전자 나오고 뭐 어떻게 돼? 어떻게 돼?
에이지 쪽으로 이동하죠.
그렇죠. 그러면 얘는 몇 개의 전자를 얻어야 돼?
한 개.
한 개. 그럼 두 개 나오지.
네. 일, 일 대이 비율로.
몇 개? 어, 두 개. 두 개의 은 이온 와서 한 개씩 먹어. 먹어서 어떻게 돼? 두 개의 은 원자 돼요.
교체가.
그죠?
네.
이 장소가 어디야?
수영할 수 있어.
수용액 속.
어, 어디?
아, 아니죠.
구리 표면. 맞나?
아, 예.
보이, 보이나? 구리 표면에 은이 막 다 생겨.
아, 구리 표면에요?
구리 표면. 전자 말했지만 전자가 어?
아, 네.
물속에서 이동해 못해? 못해. 만약 물속에서 전자가 이동할 수 있으면 물, 그러니까 수소와 물은 전기 다, 다 통한다고. 되나? 근데 전자는 물속에서 이동 못한다. 못하니까 이 전자 나오는 거 어떻게 해? 은 이온이 가서 어, 구리 표면에 가서 먹어야 돼. 그래서 구리 표면에 가서 먹고 달라붙, 달라붙는 거야.
아, 그래서, 아.
그래서 어, 그래서 석출되는 장소가 어디야? 구리 표면이야. 되십니까?
근데 쌤, 그럼 니은은 왜 아니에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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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문제, 문제. 그래서 이렇게 돼요.
네.
그래서 이런, 이런 거구나, 그렇구나. 그래서 첫 번째 기억. 구리선 표면에서 어, 석출되는 금속 은, 맞는 말? 또 다시 말하지만 전자는 물속에서 이동해 못해? 못한다. 기억해, 이거. 기억해. 기본 상식. 그죠?
네.
상식. 상식. 다음에, 자, 두 번째. 구리가 환원. 산화 환원 뭐야?
어, 이온, 그러니까 전자를 잃는 게 산, 산화.
어, 산화. 산화. 누가 환원해?
아,
이거, 이거 환원. 환원.
아, 너.
환원.
아, 그러네요.
그죠?
아, 죄송해요. 아, 그러네. 네.
이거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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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산화.
근데 유인
산화, 산화. 그러니까 이것이 말장난.
이거 안 해?
이게 되게 중요한 거. 우리 그 너네 알지만 이제 고등학교 시험 문제는 누, 아까 틀려야 돼, 누군가. 안 틀리고 다 맞으면 등수 안 나온다. 자, 하지마, 하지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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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그래서 죽어요. 다음에 또 보자. 반응한 비 몇 대 몇 반응하게? 어, 한 개 대 두 개.
일 대이.
그죠? 일 대 이. 이 대 일 아니고 일 대 이 반응한다. 쉬워, 어려워? 그죠? 이거 제가 어떻게 보면 학교 시험 문제 그 기본형. 책에 나와 있는 게. 좀 어려운 문제지, 이거보다 좀 더 어려운데 이렇게, 이렇게 좀 나온다는 거 해주면 돼요. 또 질문!
저 육 번에,
육 번! 좋아요. 육 번. 어?
아, 저 육 번, 이거, 그 혹시 오 번, 그러니까 답이 오 번이죠?
예. 육 번에 오 번?
예.
맞나? 다 까먹었다. 다
오 번이야.
네, 일 번, 일 번에
육 번에 오 번.
어. 아, 네.
예.
저 그리고 칠 번.
칠 번.
근데 육 번 근데 육 번은 근데 일 번이 틀린 거 아니에요?
어, 육 번?
그 빨간색에서 파란색이 틀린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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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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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육 번 먼저, 육 번.
네.
육 번, 육 번.
선생님, 저 뒤에 학원 때문에
예? 예. 어, 몇 시?
바로 가야 돼.
지금 바로? 오케이. 어차피 영, 영상 다 녹화해서 다 올려 할 테니까.
성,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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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그래서 먼저 이 문제 경우는 옳지 않은 거.
나,
지산 수용액의 구리 동전 집어넣을 때 그때 모습이고, 자, 이제 플러스. 일단은 이제 또 그래서 자, 수용이 푸른색 변합니다. 맞죠? 구리 이온 때문에 변합니다.
에,
맞고. 두 번째, 구리 동전 전자를 잃고 산화가 돼?
어, 근데
에,
예?
왜, 왜 푸른색으로 변했는데?
쿨이온전이
구리 이온.
아니, 근데 전,
붉은색에서 파란색.
어, 어, 뭐, 뭐.
전에는 파란색에서 붉은색 될 때는 안 되잖아요.
아, 붉은색은 그 빛이 빛이
아, 그러니까 얘 처음 해봤자 빨간색인데, 빨간색인데 이때 이때 수용의 색깔 뭔데? 투명, 무색. 무색 처음에. 자, 구리는 그러니까 금속 구리는 물에 녹아 안 녹아? 안 녹지. 어, 처음에 색깔 뭐야?
아,
해봤자 용액 색깔 무색.
아, 네.
무색인데 구리 이온 때문에 용색 푸른색 변하는 거. 오케이? 지금 맞는 거.
네.
니은 아, 두 번째. 구리 동전 전자 잃고 산화가 돼? 전자 일청? 그럼 산화 맞고. 다 맞고. 다음에 전체 양이온수 감소하냐? 일단 그 일.
네.
그래서 어, 한 개가 이온되면서 두 개가 없어지니까 전체 양이온수 감소합니다. 맞고.
네.
다음에 네 번째, 동전은 은색으로 도금돼? 어, 구리 표면에서 은 나오니까 맞는 거.
에,
이거 은 도금, 은 도금 이거야. 다음 다섯 번째, 구리 이온이 많아지면 역반응이 일어나 구리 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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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 아닙니다. 사 번, 오 번.
어,
많다 해서 역반응 없습니다. 이거 많아지면 많구나 끝. 구나?
아, 역반응 이런 거 없네.
어, 역반응 아닙니다 이거. 또, 또 질문 질문.
그 칠 번에 혹시 답
칠 번에 잠, 잠깐만요. 잠깐만요. 칠 번에 네.
혹시 답이 몇 번이었죠?
일 번, 일 번.
칠 번이 일 번?
원,
아, 저 근데요.
예.
그 디귿 그 한 번만.
디귿. 오케이. 두 번도 돼요.
네.
자, 그림같이 물구염산 있고 아연판 그렇구나. 구리판 나오구나. 아, 그렇구나. 일단 이것이 뭐냐면은 자, 총 두 가지 실험이야. 좀 지우자, 지우자. 지워버려. 지워버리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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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그 가의 경우, 이때 반응은 누구, 누구끼리 반응하는 거? 가는 아연이랑 그리고 수소, 수소 이거죠.
아연이랑
아연과 수소. 나는 어 구리랑 수소, 그죠? 구리 수소, 수소, 수소 반응한다. 라고 할 때 누가 반응성 더 크게?
아연.
어,
I,
아연.
아연이요.
누가 반응성 더 크냐? 그죠?
H요.
그죠? 수소. 근데 처음에 상태는 금속, 얘는 처음 상태가 이온. 오케이? 처음 상태가 이온. 얘는 처음에 그, 그 금속.
나는 반응을 안 하겠네요.
안 합니다.
네.
반응하죠. 반응할 때 어떻게 돼? 아연은
아연은 아, 두 개를 주고
어, 제트엔 어, 이 플러스 되면서 전자 두 개 나오고, 그다음 어떻게 돼?
어, 수소 두 개
그렇죠.
H, H,
수소 두 개 나와서 어떻게 돼? 뭐 나오게?
H H
H 투, 투,
어, 에이치 투.
두. 아, 맞아.
이에이치?
H.
아니야. 이에이치, 이에이치 아니고 에이치 투 먹습니다.
네.
그래서 아연은 뭐 되는 거? 산화.
하나.
산화.
전자를 잃으면 산화. 전자 먹으면 환원.
아니, 아니.
자, 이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옳은 것은 뭐냐? 옳은 거 써주라고요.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써, 자, 써있네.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거 써 써있다. Thank you. 그래서 여기서만이니까 반응하고 반응 안 한다. 그 말 뜻이야 이게. 우리가 보면 이제 그 금속 이온화 경향 그래서 안 외워도 문제 질문 통해서 알 수 있지만, 하지만 이제 그 금속의 반응성 외워야 되고, 이거 항상 이렇게 문제 다 써있고 하는 것은 아니다.
네.
옳은 것은 첫 번째 보기, 첫 번째 기억, 번째 기억. 아연은 수소보다 산화가 잘 되냐? 어, 잘 되지.
네.
산화가 잘 되는 건 뭐냐면 전자가 나가는 거, 곧 이온이 잘 되는 거. 그 말 뜻이야.
네.
맞는 말. 반응 후 나중에 푸르게 변하냐?
아니요.
변화 없습니다. 자, 그대로. 자, 아연 반응 황산구리 수용에 넣으면 기체 발생하냐?
아니요.
아니요.
아, 근데 그 왜요?
H 플러스도
그러니까
해봤자 아연이랑 구리죠. 아연과 구리. 참 구리입니다. 아연과 구리예요. 자, 반수 누가 더 커? 아연.
어, 아,
이온되면 제트엔 이 플 되고, 뭐가 돼 이거?
네.
처음에 어, 구리, 구리이온 플러스 되나?
네.
구리이온. 전자 나오지?
네.
먹지? 몇 대 몇을 반응해? 일 대 일.
일 대일.
구리 나오죠? 나올 때 이, 이 구리 원자가 되는 장소 어디야?
아연.
아연 표면.
아연 반.
어떻게 돼? 아연 표면에 달라붙어. 그리고 얘는 뭐야? 상태가 뭔데?
뭐,
어, 고체?
고체. 고체. 고체니까 기체 발생, 발생하는 거 하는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아, 쌤, 그럼 기체가 발생하는 경우는 그 수소가 있어요.
어, 어, 얘밖에 없어요. 얘밖에.
아, 네.
지금 이 내용은. 아, 물론 이제 그 이렇게 그 이제 그 금속 이온의 경향을 할 때 그때 모습이야.
네.
예를 들면 우리 앞에 나오지만 씨오랑 씨오, 씨오랑 플러스 탄소, 탄소 가로 반응하면 뭐 나오게?
씨오투.
어, 씨오투 기, 그러니까 기체 나온다고. 얘는 이거 별개, 별개 다른 거.
아,
얘는 그 일반적 산화하는 그 모습, 얘는 금속의 이온의 경향을 비교한 거고.
네.
된다 이게. 질문, 질문.
안녕하십니까.
어, 큰일 났다 이거. 아무튼 오케이. 그래서 그 산화는 반응 경우는 이제 학교마다 배우는 약간 좀 내용이 좀, 좀 달라요 이게. 다른데 너네 학교 경우는 좀 더 설명 좀 더 해줘야 돼 설명을.
네.
그래서 다음 시간에 우리 문제도 풉니다 이게. 그래서 오늘 숙제는 마저 뒤에 다 풀기까지 다, 다 해주면 돼.
네.
그리고 너희 그 책 교재 보면은
승아야, 그냥 갈 거야?
그 삼 단계인가? 뭐지? 산화하는 반응에서 보면 어, 그 C, C 파트.
시퍼트요.
그러니까 이십이 페이지.
에,
내신 기출문제 보면 너네 그 아무 너희 학교 문제 아마 그래.
에,
그래서 이 정도 수준 나오니까 문제 어렵다 이거 쉬운 거 아니에요.
에,
그래서 이거 마저 다 일 강 다 풀기가 이제 숙제. 그렇게 하면 돼요.
에,
그리고 풀다 모르면 어떻게 하면 돼?
헐.
어, 찍어 보내면 돼. 한 사진 한 문제씩 찍어 보내는데 묶음 보내면 돼야 돼?
안 돼요.
돼요?
응? 끝.